예. 나는 그저 그 좋기만 합니다. 왜 그러냐면 우리 두만에서 나고 자란 여러분들이 객지에 나가서 이렇게 힘들게 살다가도 이런 모임이 있어서 이렇게 모였다는 그 자체가 중요하고, 또 향우회라는 것은 그전에 우리 선배님들을 보면은 객지에서 이렇게 자기네끼리 모여서 이렇게 하고 애환을 달래고 했었는데, 우리 젊은이들은 또 고향에 와서 이렇게 향우회를 한다고 보니까 고향 어른들이 정말로 흐뭇하고, 나부터 해서 젊은이들 보면 마음도 흐뭇하고 두만리가 꽉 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고 있고, 뭐 제가 두만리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누누이 가끔 말씀을 드려. 내가 어 이천칠 년도에 오수익 채널 사업을 시작해서 무지하게 많이 발전을 하고 하다가 보니까 뭐 이천십 년도 십이 년도 되니까 이게 사람이 늙어서 돌아가시고 사람이 자원이 없는 거야, 이제 자원이.
안 먹는겨?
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권고한 것이, 젊은이들은 교육상 경제상 여기서 살 수가 없고 나이가 들어서 한 육십이 넘으면 고향에 와서 살았으면 좋겠다는 말을 한 십여 년 전부터 이렇게 계속 해왔는데, 뭐 제가 그 말씀을 드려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육십 대가 들어온 사는 분들이 한 여섯, 일곱 명 됩니다.
아유, 손 안 대고.
그래서 우리 마을은 이제 축제도 하고 행사가 많은 마을인데, 축제를 하다 보면 뭐 무거운 거 들 수도 없고 힘든 거 할 수도 없는데, 이분들 여섯, 일곱 명이 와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막 큰 힘이 되고 그런 거야.
안 대.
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 드리고 싶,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아, 돈 좀 열심히 벌고 많이 벌어서, 아, 차후에 그 공해 속에서 살지 말고 고향에 와서 새소리 물소리 돌아다니면서 살고, 그것이 원이지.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나는 고향을 지킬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. 앞으로 두만리를. 그게 아니면 두만리는 없어질 수도 있고 참 슬픈 얘기지. 그래서 그걸 꼭 부탁드리고, 그건 이제 혹시 이제 지금은 뭐 여자, 여자 세상이라고 아까 뭐 여자분들이 안 올라고 하는 그런 경향이 많어. 그러니까 돈 열심히 벌어서 혼자 와서 살아, 따로 살아, 이제 살만치 살았으면 그래야 두만리가 존재를 하겠어. 그러니까 이 나이 먹은 늙은이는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 말씀뿐입니다. 감사합니다.